안녕하세요. 인천산업부동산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번 매물은 인천 서구 가좌동 창고 임대입니다. 임대료가 굉장히 저렴한 임대 창고로 10톤 이상 대형 차량도 출입문 앞에서 지게차 작업 가능합니다. 1층 창고 임대 면적은 397㎡ 120평이며 층고는 4m입니다. 현재 산업용품 보관 중이고 선반 제작해서 사용 중입니다. 허름한 창고이지만 보수를 완료해 누수는 없습니다. 본 창고에서 가좌 IC까지 2km 8분 거리입니다. 저렴한 인천 창고 임대 찾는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부동산 특성상 언제든 계약이 완료될 수 있습니다. 연락 주시면 바로 확인하겠습니다. 공장 물류창고 위주로 중개하는 인천산업부동산입니다. 매물 접수도 편하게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